자, 저도 여 안에 안경이 하나 있는데 이걸 보고 제가 전에 얘기했지만 이게 뭐예요? 이게 영어로 선글라스, 한국말로 안경, 조선말로는 간장 안경. 이 안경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선글라스 아저씨 오영국 씨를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애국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속이 천불이 납니다. 세계 10대 강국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있고 70년간 지켜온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인민민주주의로 바뀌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칭 남측 대통령이란 자가 유럽 순방에서 외교는커녕 외교 참사를 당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한다는 짓이 아직도 쓰레기 같은 언론을 믿고 정신을 못 차리고 전폭적인 지지를 얻었다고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곧바로 했는 짓이 셀프 비준, 평양선언 군사회담을 자기들 스스로 비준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6.25 때 300만 명의 동포, 고난의 행군에서 300만 명, 600만 명의 동포를 죽인 백정혈통을 또 이 대한민국에 초청한다고 합니다. 이 미친놈들 아닙니까, 여러분? 이 백정혈통을 숭배하는 주사파 놈들은 정신분열자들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인간 백정들과 주사파들에게 보수 대통합의 모습을 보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수 대통합이라는 것은 지금 여기는 자유한국당 그 인간들 그런 방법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유한국당 국회의원 전원이 서청대로 가서 박근혜 대통령에게 무릎을 꿇고 100번 사죄하고 빼앗긴 정권을 되찾고 박근혜 대통령님의 명예를 회복하겠다고 다짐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이외에 어떤 소리도 새치 혓바닥을 놀린 데서는 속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헝클어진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회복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조금 전에 김경애 교수가 이야기했다시피 젊은 언론인이 구속이 되면서 태블릿 PC의 조작 사건이 수면 위에 올라왔습니다. 이 태블릿 PC 조작 사건이 밝혀지면은 대통령의 탄핵은 전혀 전적으로 무효 아닙니까? 이 태블릿 PC 조작 사건은 이 역사의 밀줄기를 바꿔놓은 놈이 바로 JTBC의 손석희 아닙니까, 여러분? 조작 보도의 달인 손석희를 구속 수사하라! 애국동지 여러분, 며칠 전 보훈 처장이라고 하는 이상하게 생긴 여자 있지요? 그 여자가 했는 짓이 밑도 끝도 없이 가짜 독립유공자를 색출하겠다고 전수조사를 한다고 합니다. 잘 됐습니다. 이 기회에 5.18 가짜 유공자 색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5.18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라! 애국동 여러분, 김정일이가 겁이 나서 못 오게 할 수 있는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북한산 석탄 밀수입 사건을 미국이 직접 조사해서 밝히면 그것으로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동 여러분, 한 구절씩 크게 따라해 주십시오. 미국은 북한산 석탄 밀수입 사건을 직접 조사하라! 존경하는 애국동 여러분, 이제 우리도 할 만큼 했고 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조금만 더 힘을 내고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가 회복되는 승리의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 갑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